엘레나 코바르스카의 증언. 만약 그날 핵이 사용되었다면. 바르샤바의 작은 아파트, 칠십팔 세의 역사 연구가 엘레나는 낡은 상자 하나를 열었다. 평생 냉전 문서와 비밀 증언을 복원해온 그녀가 최근 찾은 것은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당시 미국, 중국, 소련의 극비 전략 문서들. 문서들은 만약 미국이 핵을 중국군 집중지역에 사용했다면이라는 가정 아래 작성된 시나리오들을 담고 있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전혀 예상치 못한 내용이 있었다. 한국인들, 민간과 군의 단합, 조국 통일에 대한 불굴의 정신이 생생히 나타나 있었던 것이다. 천구백오십 년 가을, 중국 인민지원군이 압록강을 넘어오는 절박한 순간, 맥아더 장군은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트루먼 대통령에게 진지하게 제안했다는 기록이 군 내부의 전략 검토 문건들에서 나타난다. 실제로 미국 극동사령부에서는 핵 옵션이 검토된 바 있고 한반도에서 전술 핵무기의 비상사용 emergency use를 고려하라는 보급선 계획 등이 군 작전연구소에 의해 분석되기도 했다. 문서 상의 가정은 이랬다. 압록강 주변 중국군 집결지와 만주의 철도 중심지에 핵폭탄 두 발이 떨어진다고 했을 때 병력 대량 소실과 보급선 파괴, 통신망 붕괴 같은 군사적 충격이 일어날 것이다. 하지만 문서의 분석은 한국군의 사기가 꺾이지 않고 오히려 조국 통일을 위한 북진작전에 더욱 불을 붙일 것이라고 본다. 핵의 불길이 두렵다기보다 조국 해방의 불씨가 되리라는 장교의 가상 발언이 인용되어 있다. 민간인 반응도 예외는 아니었다. 간호사들은 방사능 위험을 감수하고 부상자 치료에 뛰어들 것이고 어머니들은 마지막 남은 곡식까지 군수 지원에 바치며 농촌의 할머니들은 지게에 곡식을 지고 험한 산길을 넘어 전선까지 지원했을 것이라는 예측. 전국 청년들이 자원 입대를 신청하며 조국을 위해 목숨을 맡길 준비를 했고 어린아이들까지 전선의 용사들을 응원하는 편지를 써보낼 것이었다. 이런 민심의 연대감, 가족과 공동체가 조국을 위해 하나 되는 장면들이 문서 속 가정 시나리오에 가득하다. 중국과 소련은 핵 사용 직후 격노하였다. 문서에는 마오쩌둥이 제국주의의 핵모독을 규탄하며 전국적 반미운동을 선동했을 것이라는 예측이 있고 소련은 극동 폭격기 편대를 배치하고 미국 본토 및 태평양 기지들에 대한 보복 가능성을 탐색했을 것이라 한다. 그러나 미국 한국 측은 위기 속에서 물러서지 않았다. 한국군은 북진작전을 개시하고 개성평양 탈환을 목표로 진격하며 북한 내부 반공 조직들이 봉기했다는 예측도 나타난다. 주민들은 태극기를 흔들며 자유를 갈망하고 이산 가족들이 눈물 속에서 재회하는 장면이 상상되어 있다. 세계는 한국의 통일을 기적으로 보았다. 서구 언론은 작은 나라의 위대한 의지라 칭했고 유엔에서는 한국의 통일선언에 기립박수가 이어졌으며 분단 국가들에게는 자유의 상징이 되었다는 평가가 문서에 담겨 있다. 대만 국민당이 본토 탈환을 시도했지만 실패했고 한국의 성공과 대비되어 더욱 경이로운 이야기로 여겨졌다.
전쟁 후 통일 한국은 폐허 속에서 재건에 나섰다. 남북 주민 모두가 함께 도로를 고치고 학교를 짓고 문화와 언어의 차이를 넘어 새로운 한국적 정체성을 만들어냈다. 첫 통합국회와 자유로운 선거가 이루어졌고 교육과 과학기술도 빠르게 성장한다. 전쟁 고아들과 피해자들을 돌보고 외교적으로는 평화와 화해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하는 나라로 자리매김했다. 저 엘레나 코바르스카입니다. 이 문서들 중 일부는 실제 존재하는 검토 보고서와 군 내부 문서들을 바탕으로 한 것이고 일부는 가정된 상상입니다. 하지만 상상 속에 담긴 민족의 용기, 희생, 하나됨의 정체성은 허구가 아닙니다. 조국을 위해 희생한 이들, 통일을 꿈꾼 이들, 불굴의 정신을 가진 여러분 조상들의 피와 땀이 만든 오늘의 대한민국을 살아간다는 것은 커다란 자부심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